오늘은 집에서 가까운 용안생태습지를 가봤어요. 이곳은 바람개비 마을이라고도 부르는데 자전거 길 따라 수많은 바람개비가 쫙 펼쳐져 있어요. 길이 아기자기해서 정말 멋지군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용안생태습지 학습장이라고 습지 멋있어요.
뭐가 멋있어요?
이 안에 가면은 볼 것 많이 있어. 평일이라 사람도 하나도 없어요.
평일 두 시쯤인데 정말
어, 여기가 습지공원이구나.
응.
관광 온 사람들이 우리밖에
그러네.
응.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유롭게 산책을 한번 해봤습니다. 과연 어떤 모습일지 벌써부터 궁금한데요.
예, 옛날에 할머니 이거 다 뽑아가지고 이걸 빗자루만 했잖아.
바다와 가까운 곳이라 갈대가 펼쳐져 있습니다.
빗자루.
여기는 조그만한 연못에서 연꽃이 반겨줍니다.
가을 분위기 나지? 음,
벌써 가을이 느껴지는 코스모스가 활짝 피어 있네요.
가을 분위기 나지?
음.
양옆으로 강아지풀과 갈대숲 사이로 걸어보는 길.
강아지.
참 좋은 길이네요. 어느덧 그 길의 막바지를 향했는데요.
이번에는 이 갈대밭이 있고,
이번엔 어느 길이 나올까요? 넓은 연못을 가로지르는 데크 길이 나왔어요. 날씨가 우중충해서 더 좋았습니다.
이 연꽃을 보면 마음이 좀 편안해지지 않아?
왜냐하면 시원하거든요.
어, 얼마나 이쁘냐. 그 여기 지금 사람들이 하나도 없은 게 이 마스크 벗어도 되겠네. 아, 더워. 지금 사람이 둘이밖에 없어요. 이, 이 넓은데 사람 하나도 없어요. 봐봐요.
정말로 사람이 둘뿐이었습니다.
엄청난 넓은 습지. 우리밖에 없어요. 그래서 마스크 좀 벗었어요.
진짜 코로나 시국에 딱 맞는, 딱 맞는 여행지다.
응. 실감 나지? 응. 이, 이 의자에 앉아서 보고 있어.
중간 지점에 쉴 수 있는 벤치와 넓은 공간이 마련돼 있습니다. 잠시 앉아서 휴식을 취하고 가겠습니다. 연꽃을 보니 마음이 평온해지는군요.
철새 그거 있잖아.
이 습지에는 악어가 사니까 조심해야
음, 철새 유명하죠, 그거.
하굴새.
됩니다.
이, 이쪽으로 넘어가면 하굴새냐.
아, 물론 장난이에요.
음.
겨울에는.
느낌상 진짜 있을 것 같아서 그래요. 아, 진짜로 저기 악어가 지나갑니다. 연꽃 데크길을 지나서 다시 땅 위로 왔어요. 뭔가 길이 심상치가 않아요.
저기 위에 데크까지만 가보고. 위에가 자전거 길인가 봐, 금강. 응.
꼬불꼬불 길을 따라 올라가 봅니다. 와, 정말 멋진 금강이 펼쳐져 있어요. 마치 동남아 쪽 강을 연상케 합니다. 이곳은 철새가 많이 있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저곳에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줌을 당겨볼게요. 아, 돌이었네요. 뒤쪽으로 쭉 이어진 자전거 길.
아이고, 여기 시원해가지고 가기 싫으네. 어머, 시원한 거.
바람이 가을바람처럼 정말 시원했어요. 근데 햇빛은 뜨겁답니다. 저 멀리 왜가리의 모습도 보입니다. 먹이를 먹고 있네요. 이제 금강을 뒤로 한 채 되돌아갈 시간입니다. 이곳 생태습지는 특성상 뱀이 많이 있어서 조심하셔야 돼요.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 볼게요. 수련연못 여러 가지 꽃들이 많이 있는 곳. 조금 있으면 추석 시즌이라 제초 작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얼마 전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넘쳤나 봐요. 여기는 수련꽃이 활짝 핀 연못. 여기는 나비바늘꽃이 피어 있네요. 나비바늘꽃은 가늘고 긴 줄기 끝에 매달려 핀 꽃잎이 바람에 흔들려 마치 춤추는 나비를 연상시킨다 하여 나비바늘꽃이라 불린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 용안 습지에 와봤는데요. 이쁜 꽃들 구경하고 컷 하겠습니다. 컷, 이쁘지? 컷.
용안생태습지는 여기까지. 그럼 안녕.